나는 왜 하는 일마다 안 될까? 어떤 사람은 쉽게 쉽게 성공하는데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실패의 연속이다. 여기 운명과 삶의 연관을 설명한 책이 있다. 인생을 성공하고 싶은가? 운이 좋다는 말을 듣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야 한다. 고미숙 지음, 나의 운명 사용 설명서. 부제목은 사주명리학과 안티 오이디푸스, 인문학, 사주명리를 만나다이다. 이 세상 우주는 음양오행으로 이루어진다. 음양오행은 인생과 사회, 그리고 우주의 이치를 하나로 관통하는 앎의 체계다. 음양오행론은 갈등과 조화, 대립과 융합을 중심으로 존재와 삶의 흐름을 파악하는 패러다임이다. 오행 이전에 음양이 먼저다. 음양이 오행으로 분화되고 이 오행의 음양이 결부되면 모두 열 개가 된다. 팽창하며 물질과 에너지가 흩어지는 과정이 양의 과정이며 물질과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이 음의 과정이다. 여기 팽창의 과정에서 처음에 한 방향으로 뚫고 나오는 힘이 목이며 목을 통해 한 방향으로 뚫고 나온 힘이 사방팔방으로 무질서하게 흩어지는 과정이 화이다. 또한 수축의 과정에서 한없이 흩어져 더 이상 흩어질 수 없는 상태까지 분열된 화를 거두어 수렴시키는 과정이 금이며 금을 통해 수렴되면서 외부만 굳어진 것을 그 속까지 단단하게 응고시켜 한 점으로 통일시키는 과정이 수다. 팽창하는 목과 화, 수축하는 금과 수는 제각기 자기의 운동 상태를 고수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목화금수를 부드럽게 달래주며 중재하는 것이 토다. 음양오행은 내 존재의 리듬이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작용하는 시공간적 축이 바로 운명이다. 시공간은 어떤 사회체와 마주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사주명리는 철저히 관계와 배치의 철학이다. 사주명리학, 사주란 내 개의 간직, 생년월일시, 내 개의 기둥을 통해 내 운명의 지도를 그린다는 의미인 것, 명리란 운명의 이치라는 뜻이다. 시간이 형상으로 펼쳐진 것이 공간이다. 즉, 시, 공간은 하나인 셈이다. 명리학이란 오행에서 육친으로 이어지는 해석학이다. 이 해석의 기제는 오행에서 십신으로, 십신에서 다시 육친으로 나아간다. 팔자타령은 선천의 리듬 자체가 아니라 많은 경우 시대적 표상과 통념을 고스란히 내면화한 결과라 할 수 있다. 팔자는 오행의 배치이다. 오행은 상행으로, 상극으로 연결되어 있다.
길흉이란 순환의 여부에 달려있다. 매끄럽게 순환하고 있으면 길 어딘가에 고착되거나 리듬이 정체되면 흉이다. 팔자는 내 안의 우주다. 고로 팔자의 운동 역시 우주의 원리를 고스란히 따른다. 리듬과 각밀도를 중심으로 재배열되는 것이다. 리듬, 곧 차서가 먼저다. 일간을 중심으로 오행의 상생운동이 동그라미를 그린다. 예컨대 일간이 을목을 중심으로 목생화 화생토토생금 금생수수생목의 방식으로 동그라미를 그린다. 목은 간, 담, 분노, 화는 심, 소장, 기쁨, 토는 비위, 생각, 금은 폐, 대장, 슬픔, 수는 신, 방광, 두려움 등으로 연동되어 있다. 운이 최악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잃어버리는 것을 의미한다. 건강, 재물과 명예, 그리고 사람, 죽을 운이라는 것도 따지고 보면 여기에 해당한다. 죽음은 이 모든 것과의 결별에 다름 아니다. 죽음 자체가 꼭 흉인가는 제쳐두고 그럴 때라도 정령 살고자 한다면 길은 있다. 두 가지 중에 하나다. 일단 자신이 미리 버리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활인업을 하는 것이다. 자기를 구하는 건 결국 자기밖에 없다. 대운이란 한 사람의 인생을 십 년 단위로 지배하는 운세다. 팔자가 어평생을 함께하는 원형이라면 대운은 그 원형이 걸어가는 시절 인연이다. 사람마다 대운의 숫자는 같지 않다. 개운법은 운을 트는 명리학적 방편이다. 운을 트는 데 있어 가장 필요한 오행을 용신이라고 한다. 거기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내가 어떤 생을 원하는가이다. 자유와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내 운명의 온전한 주인이 되기 위해서라는 욕망의 전이가 선행되어야 한다. 용신은 그 순간부터 작동하기 시작한다. 용신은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이기 때문이다. 인간은 왜 스스로에게 불리한 선택을 하는가? 자승자박, 자업자득. 즉, 길이든 흉이든 결국은 자신이 불러들인다는 것이다. 어떤 사건도 자신의 내부에 단서나 원인이 없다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운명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외부와 내부가 마주치는 지점에서 만들어진다. 팔자를 고치려면 자기 안에 있는 단서나 원인을 제거해야 한다. 태어난다는 것 자체가 상극의 세계로 들어서는 것이다. 소설이나 드라마를 보라. 팔자가 좋기는 커녕 억수로 험해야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어차피 좌충우돌, 파란만장의 리듬을 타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번뇌를 자양 삼아 살아간다. 산다는 건 절대 공짜가 아니다. 평생 재화를 일구어야 하고 주기적으로 생의 문턱을 넘어야 하고 애증의 갈림길에 서야 한다. 만약 이 모든 것을 대충 피해 간 존재가 있다면 그런 경우 중년 이후나 노년에 반드시 그 마디를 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젊어 고생 사서 하라고 하는 것이다. 사주팔자, 운명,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은 아니지만 저 우주의 별이 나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명리학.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은 우주 만물의 리듬을 깨트리지 말고 자연에 순응하라. 그리고 부단히 베풀고 공부하라는 데 동의한다. 결국 운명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 가는 것일 뿐이다.